세요.
네, 목사님.
네.
왔어요.
아유, 축하합니다. 너무 잘 됐네요.
아유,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
그러게 말이에요. 아유, 얼마나 고생했어요.
네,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어때요, 몸 상태는?
네, 목이 많이 쉬었어요.
목이 많이 쉬었어요?
네.
물 먹어야 돼요.
애가 울다가 그런 거 아닌가?
물어보니까 감기 걸려서 그런 거냐고 아니면 왜 그런 거냐고 그랬더니 엄마 아빠 보고 싶어서 울어가지고 목이 쉬었대요.
네. 음, 네. 아유, 그러게 말이야. 애가 얼마나 찾았을까.
예, 애기가 그 방에서 누구랑 잤냐고 그랬더니 큰 형아랑 잤다고.
네. 큰 형아랑 둘이만
예. 네, 둘이 잤고요.
형아가 괴롭히진 않았대요?
그러지 않으면 장난감 던져가지고 맞았다는데
응. 어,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 그 1층에서 선생님이
네. 네.
이게 무슨 얘기를 하셨나 봐요.
뭐라고 얘기했대요?
그 엄마 아빠가 싸우는 건 안 좋은 건데 나쁜 거는 안 싸우는 게 안 나쁜 거고 사이좋게 지내는 게 좋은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 저희한테.
어, 네. 음. 엄마 아빠가 싸우는 거는 무슨 언제 싸웠나?
그래서 엄마 아빠 안 싸웠지?
응.
그랬는데 안 싸웠지. 엄마 아빠는 서로 싸우지 않죠? 그래서 엄마 아빠 싸우지 않아요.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거기서 선생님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런데 이래는 엄마 아빠 안 싸워요? 그렇게 얘기했대요?
네, 엄마 아빠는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잘 지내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죠.
음. 어, 어이구, 이래가 똑똑하네요.
네.
뭐, 그러니까 똑똑하니까 또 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을 거예요. 아유,
막 오자마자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 저는 기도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보자마자 그런 얘기를 하고 하더라고요.
어, 하나님께 기도 많이 할 거라고.
네, 그리고 거기서 혼자서
음,
뭐를 혼자서 이렇게 자꾸 해버릇 했었는지 제가 할 수 있어요.
음,
제가 할 수 있어요 하면서 우리한테 아까도 막 뭐 짐을 저도 힘이 세고 저는 힘이 세고 용감해요.
음, 음,
그러면서 막 짐을 다 들어준다 그러고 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괜찮다고 그랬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동안에 거기서 혹시 뭐 애기한테 뭘 이렇게 좀 일을 시켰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네가 들어라, 뭐 저거는 네가 해봐라, 뭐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음, 음. 뭐 거기서는 또 나름대로 무슨 그걸 좋은 교육이라고 뭐 시켰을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짐을 안 집에서는 안 그랬는데 그런 걸 막 짐을 들고 가더라고 저희 거를.
음. 어,
그래가지고 아니라 괜찮다고 그러는데
지난번에 입술 그때 영상으로 봤을 때 좀 다친 건 어떻게 됐어요?
이수리가 좀 다치긴 했는데 장난감 던져갖고 맞았다고 그러는데 뭘 던졌다는데 그 씩씩하게 잘 있었다고 자기는.
네. 음, 네. 음,
근데 말을 할 때 지금은 이제 조금 집으로 돌아와서 이제 집에 있는 거구나 하는데요.
네.
아까 올 때는 엄마 이제 저희 이제 여기 집에 있는 거예요? 우리 집에 있는 거예요? 여기 계속 있는 거예요?
불안하지, 애가.
그걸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오늘 계속 이제 여기 계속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갑자기 가서 자기는 많이 힘들었다고 그날 갑자기 가서 많이 힘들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벌써 다 알잖아, 애들이.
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가서 뭐, 낯선 환경에서 억지로 단체 생활 해야 되고, 엄마 아빠는 안 보고, 못 보고, 얼마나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아빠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옆에 있어요?
예, 잠깐 바꿔드릴게요.
예, 아빠하고 그다음에 아빠 좀 바꿔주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아유, 이 목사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예, 아닙니다. 예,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그래. 이래 안고 오니까 어때요, 마음이?
아, 마음이 막 그냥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고 그렇습니다. 근데 오니까 마음이요, 이제 좀 편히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래요. 마음에 그 어떤 죄책감도 있고, 못 지켜준 거에 대한 걱정도 되고.
예, 예, 예.
일단 보고 나니까 어쨌든 미안한 마음도 있었지만 그것 좀 사라지고 어쨌든 반갑고 기뻤으면 잘 따라요, 아빠?
없는 거야?
예, 아빠 잘 따르고요.
네.
아빠 그래도 사탕도 주고,
<laughs> 사탕도.
예, 아유, 참 미안하다고 그러니까, 아니, 괜찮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엄마 좋아요.
오늘 이래가 오히려 괜찮다고.
예,
아이고, 이 녀석이 아주 깨끗하네.
엄마도 있어서?
예,
그래요. 아빠가 너무 고생했고 마음고생도 하고 그러셨을 텐데
그래서
예,
지금까지 잘해주셨으니까 앞으로 계속 잘해주면 되는 거예요.
예,
너무 이렇게 마음에 자책하지 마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계속 옆에서 든든하게 아빠가 뭐 바람막이 역할을 해주면 되니까.
예, 예.
그래서 그리고
처음에는 저처럼 좀 말을 더듬다가, 이젠 조금 마음이 편안해졌는지 여기 집에 있는 거냐고 그러고, 이제는 편안해진 것 같아요.
음, 어, 음,
조금 마음이.
그러니까 목소리도 지금 밝아진 것 같네.
예.
지금 통화할 수 있게 내가 누군지 알겠죠?
목사님 통화해봐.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응,
자, 바꿔주세요. 같이. 아,
네, 잠깐만 인사하고, 그냥,
인사하고. 네, 안녕하세요. 그래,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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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반가워요. 주요셉 목사님입니다.
네, 목사님 통화하고 줄게.
통화하고 줄게.
응, 말씀, 목사님 말씀.
어,
네.
네.
거기 가서 힘들었어?
네.
많이 힘들었지?
네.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었어요?
네.
아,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었냐고.
음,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뭐 과일도 많이
있어요.
뭐, 아니, 거기서.
주고 그러고 많이 줬어? 거기서?
거기서 시설에서 줬어.
시설 안에서.
좋았어요.
시설에서 주는 건 줬어요?
<laughs> 아니,
네.
먹는 거
시설에서 좋아하냐고, 나빠냐고. 좀.
주었어요.
시설 안에서가 좋았어요?
<laughs> <laughs> 아니, 여기 지금 집에 와가지고,
어, 그래. 지금 뭐 너무 좋아서 정신이 없구나.
집에 와서 좋은 건데, 아까는 마음이 힘들다고 그랬었는데,
그래. 음.
네, 대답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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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너 기도했지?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엄마 아빠 만나게 돼서 감사하지?
네. 아빠 이쁜 언제, 아빠 언제 줘요?
그래. 어, 어, 그러니까 우리
핸드폰.
하나님께서 엄마 아빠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하지요?
네.
그러면 우리 기도해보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한번 기도해봐.
근데 못하는데 교지?
평상시처럼 기도할 수 있겠어요?
아니요.
기도 하나님께 할 수 없겠어요?
네.
기도 원래 잘했었잖아, 이래.
네, 감사합니다. 해봐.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하게 해주세요.
엄마 아빠랑 같이 살게 해주세요.
네, 네, 아멘.
아멘. 자, 우리 엄마 아빠랑 떨어지지 않고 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마음 편안하게 먹으세요.
네.
엄마 아빠랑 사이좋게 지금 옛날처럼 행복하게 잘 사세요.
네.
그래요. 우리 또 만나요.
네.
네, 엄마 바꿔주세요.
네, 목사님.
네, 그래요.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음,
그 아빠 손가락 보더니 손가락 왜 이래요? 그러더라고요. 아빠 손가락 왜 이래요?
음, 음,
그래서 엄마하고 아빠하고 이러고 갔다가 거기 데리고 나오려고 싶어서 갔는데 사람들이 안 돌려주고 아빠 나가라고 문 닫아서 아빠가 문에 손이 껴서 다쳤어.
어, 음,
그랬더니 아팠겠다.
음.
아빠 많이 아파요. 병원 갔다 왔어요. 그러면서 손가락을 만져주더라고요.
<laughs> 그렇군요.
네.
알겠어요. 너무 고생이 많으셨고요. 지금 시간이 늦으셨으니까 일단 오늘은 푹 쉬시고 이렇게 반가운 소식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네. 네. 네.
녹음된 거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릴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같이 선명한 사진 찍어서 바로 카톡으로 저한테 보내주세요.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쉬세요.
네.